말씀톡톡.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그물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제삼 장. 솔로몬이 애굽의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맞이하고 다윗 성에 데려다가 두고 자기의 왕궁과 여호와의 성전과 예루살렘 주위의 성의 공사가 끝나기를 기다리니라. 그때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아직 건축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들이 산당에서 제사하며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일천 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그때 창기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한 여자는 말하되
내 주여, 나와 이 여자가 한 집에서 사는데 내가 그와 함께 집에 있으며 해산하였더니 내가 해산한 지 사흘 만에 이 여자도 해산하고 우리가 함께 있었고 우리 둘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그런데 밤에 저 여자가 그의 아들 위에 누움으로 그의 아들이 죽으니 그가 밤중에 일어나서 이 여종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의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뉘었나이다. 아침에 내가 내 아들을 젖먹이려고 일어나 본즉 죽었기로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더이다.
하매 다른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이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쟁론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여자는 말하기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저 여자는 말하기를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는도다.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온지라.
사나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그 산 아들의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사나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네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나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이니라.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샬롬, 좋은 날입니다. 행복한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날 되시기 바라고 여러분 계획하신 일들 잘 형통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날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솔로몬의 인생 장면이라 그럴까요? 어, 일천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어, 이제 어, 구하는, 원하는 것을 구해봐라 하셨던 그런 장면이 있습니다. 어, 이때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드리고 구했던 것이 뭐냐면 지혜입니다. 지혜. 예, 이 샤마라고 하는데 음, 듣는 마음이에요. 듣는 마음. 정확하게 번역을 하면 듣는 마음입니다.
이 듣는 마음이라는 건 뭘까요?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는 마음. 우리가 수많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거기에 귀 닫고 마음 닫고 지난 주일날 살펴본 것처럼 부담되는 말씀들은 다 제해버리고 좋은 말씀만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떠한 말씀을 하시더라도 거기에 순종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십시오. 그게 하나님 마음에 맞았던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듣는 마음이라는 것은 뭐냐면 그 당시에 솔로몬이 왕으로서 해야 되는 중요한 직무 중에 하나는 제 뭡니까? <clears throat> 그 백성들을 재판하는 일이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재판을 하려면 여러분 뭘 해야 되겠죠? 잘 들어야 됩니다. 그 사정을 잘 들어야 돼요. 그것이 이제 뒤에 나오는 재판, 솔로몬의 유명한 재판 이야기인데, 거기에서 두 여인이, 여러분 지금은 씨씨티비가 있고 그러니까 뭐 그런 내용을 파악하기가 쉽겠습니다만 당시에는 상당히 어려운 일이겠죠. 어, 그런데 솔로몬이 이 두 여인에게 일어난 일에 대해서 두 여인의 진술을 잘 듣고 있는데, 잘 듣다 보니까 뭐죠? 들리는 거죠. 네. 누가 진짜 엄마고 누가 가짜 엄마인지 그게 너무 잘 들린 거야. 그래서 백성의 말을 잘 들으니 지혜로운 판결을 하게 되었다라는 게 그 이제 성경 내용 아니겠습니까? 어, 어떤 일에 대해서 송사를 잘 분별하는 것도 지혜이겠지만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했던 것은 뭐냐면 그 이전에 백성의 마음을 잘 헤아리고 잘 보살필 수 있는 왕이 되게 해달라는 그런 뜻에서 듣는 마음을 구했던 거죠. 그게 하나님의 마음에 맞았던 겁니다. 그게 샤마입니다. 자, 그 샤마를 통해서 아, 이제 백성들이 이 솔로몬에게서 본 게 뭐냐면 어, 지혜였습니다. 샤마를 통해서 솔로몬에게 봤던 것이 지혜였는데 그 지혜가 이제 히브리어 원어로는 호크마이죠. 호크마. 어, 백성이 그에게서 지혜를 받다 했어요. 지혜가 호크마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의 지혜는 어디에서 생기냐면은 듣는 것에서 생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리고 사람들의 말을 잘 경청하여 듣는 그 자세에서부터 사람의 지혜가 생겨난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선명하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면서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시고 읽으시고 하시면 그 안에 지혜가 있습니다. 또 주변의 사람들의 말을 잘 듣고 그들의 사정을 잘 헤아리고 하는 곳에 또한 지혜가 있습니다. 이것을 잘하면, 이 듣는 마음이 우리들에게 있으면 그것이 우리 삶의 지혜로 나타나고 그것을 사람들이 보고 아, 저 사람 참 지혜롭게 산다라고 인정할 수 있는 모습이 된다라는 것을 오늘 솔로몬의 일화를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샤마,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시고 호크마, 하나님 주시는 지혜를 통해서 오늘 하루도 슬기롭게 행복하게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좋은 일 있으실 겁니다. 내일 또 만나 뵙겠습니다.